오늘 할 게임은 라마드리구 어쩌고 게임입니다. 저도 이름을 잘 모르겠고요. 그냥 해볼게요. 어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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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히야 히야. 아, 꼴 받네. 난 할 수 있을 거야. 난 5분 만에 끝내겠어. 이거 싸우면 되지 않을까? 아니 그냥 아니 왜 귀찮아 하냐고. 그냥 일어나서 먹어. 그게 더 빠르겠다. 야! 님들 이거 오늘 켜나갑니다. 딱 기다려. 어? 어? 온다. 이거 좀 치워야 되겠다. 이 꿀단지. 이거. 아니 그거 말고 요거. 하, 진짜 될 것 같은데 안 되네. 아니 좀만 더 숙이면 어떻게 하지마. 하지마. 나 놔버렸어 이거. 아니 또 안 집혀. 야, 왜 안 집혀? 아니 게으름뱅이야. 움직여 그냥. 아! 할 수 있었는데. 자, 이 꿀단지를 두고 착. 아니 옆에 있는 거 깨버려. 아니 저걸 깨라고. 샷. 아니 왜 다른 걸 깨. 저걸 깨라고. 저걸. 이걸로 때려서 못 깨나? 아! 열받아! 할 수 있었는데. 어, 됐다! 안돼, 케이크가 무너지면 안 돼. 아! 미친 힘들게 깨트렸는데 이거를 밀어버렸어. 아니 무슨 케이크가 무슨 공기처럼 가벼워. 좀만 움직여도 움직여. 어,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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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아니 이게 더 힘들겠다. 일어나서 먹는 게 더 편하겠다. 자, 신중히 신중히 해봅시다. 난 이 저걸 깨고 싶단 말이야. 저거. 어, 됐다. 아, 미친! 근데 떨어졌어. 초자선이 떨어졌어. 미친. 탕. 어, 됐다. 얘를 잡고. 근데 케이크에 떨어지지 마. 어? 어? 하나, 둘, 탕! 아, 안 되네. 탕! 아니, 째를 깨라고, 째를 깨라고, 째를. 어? 미친, 미친. 안 돼! 어? 어? 될 것 같아. 아! 집중하니까 말을 안 하게 되네. 미친! 야, 이 미친놈아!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나는 최강 스트리머 강주이니까. 노래가 평화로워서 더 빡쳐요. 침착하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밀면 되는 것 같거든요. 어? 어? 아! 아! 했어! 55분 걸렸다. 깼다고.